스테이지 녹화 들어가겠습니다. 개인방송 강진아입니다. 여기는 마곡사 정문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아, 비가 살살 오는데요. 자, 부처님의 자비를 받들어 여러분 가정에 좋은 일 많이 있길 기원하겠습니다. 나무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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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아자 바라제, 아자아자 바라제, 옴마니 반메용, 옴마니 반메용. 부처님께서 여러분 다 평화를 드리겠습니다. 모든 일 잘 되게 도와줄 겁니다. 관세음보살, 마곡사입니다. 옴마니 반메용. <laughs> 오호. 이 앞 입구가 멋있네요. 돌로 이렇게 소원성취 비나이다고 이렇게 싸놨습니다. 예. 아, 참 나무도 멋있네. 자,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. 오호, 이게 다 도로 하나씩 쌓아야겠어요. 소원 이루어준다 그러죠? 예, 예, 예. 자, 두 번째 뭐, 어이구, 사철왕님, 나무관세음보살, 나무관세음보살, 나무관세음보살. 이 주위에 악마들 다 물리쳐 주십시오. 오, 물이 많이 왔네요, 물이. 비가 와가지고, 어우, 개울가에 아주 뭐, 대단합니다. 자, 보세요. 물이 엄청 많이 왔죠? 오, 보세요. 오, 와. 소원성취 막 비나이다 쓴 거 봐봐. 어? 자비하시는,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태어나면 나무 관세. 부산 영도에서, 오, 부산에서 오셔. 이쪽도 한번. 큰 사찰입니다. 예. 내일 실기시험에 합격해 주세요. 가족과 함께, 잘 먹고 잘 살게 도와주십시오. 그렇지. 잘 먹고 잘 살아야지. 안 그래? 안 그래요? 잘 먹고 잘 사는 게 좋은 겁니다. 건강. 아시겠습니까? <laughs> 내 멋에 살아가는 거야, 인생은. 자, 출발. 평일인데도, 어허, 어허, 이리 오너라, 이놈아. 내 미륵이노라. <laughs> 아유, 물고기 많겠네. 이 산에, 이 절터에 물이 흐르면요, 조선 최고의 명당자리라 그랬어요. 예. 그죠? 야, 강아지도 절 구경하고 대단하네. 야, 여기도 아주 명당자리인데, 여기도. 여기도. 여기 어디. 관광객들이 많이 왔네요. 외국 사람인가? 대만 사람인가? 아, 사회적 거리두기. 예. 아하, 물 맑고 좋네요. 예. 나무 관세음보살. 아재아재 바라제. 수리수리 마수리, 수리수리 마수리. 아재아재 바라제, 아재아재 바라제. 마곡사의 전설. 수리수리 마수리, 수리수리 마수리. 나무 관세음보살. 나무 관세음보살. 제가 이제 물을 한 잔 먹겠습니다, 그럼. 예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여기서 불공드리고요. 예, 강진아 리포터였습니다. 여러분. 채널 고정. 나무 관세음보살. 감사합니다. 옴마니.